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팔십일 쪽쯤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 다 같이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신 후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으로 하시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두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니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정릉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예수님의 온전한 죽으심과 또한 부활이 없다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이렇게 모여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온전한 죽으심과 부활이 있기에 그래서 그분께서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의지하면서 어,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어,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새 사람으로 부활 생명을 지닌 자로서 살아가는 어, 은혜를 오늘 누리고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어, 바울은 이 사실을 오늘 본문 바로 앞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심에 어, 그리스도인이 어, 그리스도인에게 어떠한 의미인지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이라는 반대의 가정을 통해서 더욱 선명하게 전달합니다. 어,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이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된 것이고 여러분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들도 멸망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어, 만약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바울의 말대로 고린도 교인뿐만이 아니라 여기 있는 우리 모두의 믿음도 헛된 것일 뿐이겠고요. 아직도 죄 가운데 있어서 멸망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누구보다 불쌍한 사람들이 우리들이 있겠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요, 분명한 진리를 간결하면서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잠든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부활의 절기를 살아가는 우리가 굳건하게 딛고 서야 할 믿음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점으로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인생은 죽음을 바라보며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활의 생명을 누리는 복된 존재인 것입니다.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부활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가 나오게 된 이유는 고린도 교회에 죽은 사람의 부활을 부정하는 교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지만 부활을 부정하는 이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 장 십이 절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어, 이에 대해서 바울은 먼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의 사실성은 그의 장사됨과 또한, 어, 무덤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또한 부활의 사실성은, 어, 부활의 몸으로 여러 사람들의 눈앞에, 어, 나타난 사건을 통해서 증명되었습니다. 어, 구체적으로는 십오 장 오 절에서 구 절을 통해서 말해주는데요. 그 증인들의 목록이 쭈르륵 나열됩니다. 어, 게바, 베드로와 열두 제자, 오백여 형제, 야고보, 모든 사도, 그리고 바울까지 말이죠. 이렇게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부활을 먼저 이야기하고요. 그리스도를 통한 죽은 자의, 어, 부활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의 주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은 근본적으로 파멸되었다. 없어졌다.
그리스도는 첫 열매로서 아담 이래로 인류에게 씌워진 죽음의 연쇄고리를 끊어버리셨다. 어, 예수 그리스도 이전에는 그 누구도 죄로 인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죄로 인한 죽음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으로 인하여 죄로 인한 죽음의 세력이 파멸되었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이들 또한 부활 생명을 누릴 수 있음을 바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 어, 아, 아, 바울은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어, 언급하면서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는 고린도 성도들을 가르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말이죠. 마치 신학교에서 어, 신학 수업과 같습니다. 어, 먼저는 인간에게 들어온 죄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다음으로는 인간에게 선물같이 허락된 구원의 은혜를 가르쳐 줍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은데요. 어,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류에게는 죄가 또한 죄로 인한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부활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었다라는 사실 말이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는 잠자는 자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마치 나무에서요, 새순이 돋고 어, 꽃이 피고 꽃이 져서 어, 이제는 이 나무가 생명을 다했나 죽은가 싶은가 하는데 그 자리에서 열매가 맺히듯이, 그리고 하나의 열매가 맺히면 기다렸다는 듯이 뒤따라서 많은 열매가 맺는 것 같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잠자는 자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라서 이들의 생명이 다시금 살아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를 믿는 자들의 부활 사이에 끊을 수 없는 연관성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은 그 삶이 어, 끝이 죽음이 아닙니다. 그 삶의 끝이 무덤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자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어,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이죠. 그 사실을 어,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본문에서는 마지막 때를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때 그리스도께서 모든 통치와 모든 권위와 모든 권력을 폐할 것입니다. 멸망받은 원수는 죽을 것이고요. 모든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께 넘겨드리겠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 발 아래 있게 되며 하나님께서는 온전히 만유의 주가 되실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어, 그리스도인이지만 교회 성도이지만 부활을 믿지 못하는 이들에게 부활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이 예수 그리스도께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분을 의지하는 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오늘 우리에게도 해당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나의 부활로 여길 때 어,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이제는 의인으로 여김받아 살아갈 것입니다. 어, 이 부분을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도 잘 이야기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엇을 믿는지를 다시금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잠시 새겨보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아담 한 사람의 범죄 때문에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왕노릇하게 되었다면 넘치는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리라는 것을 더욱더 확실합니다. 그러니 한 사람의 범죄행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이제는 한 사람의 의로운 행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의롭다는 인정을 받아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않으므로 많은 사람이 죄인으로 판정받았는데 이제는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인으로 판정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이 부활의 은혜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인으로 여기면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부활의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기 있는 우리 정릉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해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어가는 우리 인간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 부활의 찬송을 감사함으로 날로 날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 주님의 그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주님의 그 은혜는 죽음을 향해 사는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 우리의 옛사람은 죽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실 때 우리 또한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감을 인정하며 또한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이 고백 위에 매일 우리의 삶이 부활의 감격과 넘치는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이 감격과 기쁨을 우리의 이웃에게 전하며 삶으로 나누는 우리 정릉교회가 되게 하소서.
주님의 긍휼하심을 의지하며 나라와 민족, 세계를 위하여 중보합니다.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은 우리의 탐욕과 죄악된 모습으로 인하여 혼란과 불안이 있고 두려움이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도우시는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오니 이 땅과 우리를 하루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꺼져가는 이 땅에 주님의 부활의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몸과 마음, 영혼이 아픈 환우들을 위하여 중보합니다. 병으로 인하여 지치는 마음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그 마음에 평안을 잃지 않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병상 중에서도 함께 하시는 생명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화요 중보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무엇보다 주님의 마음으로 중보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그 중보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 정릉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온전히 따라 이 땅에서부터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소서. 이 시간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를 지금도 일으키셔서 주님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손길을 의지하는 기도의 시간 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